토트넘 팬들이 손흥민 이적에 대해 분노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LAFC에서 역사적인 데뷔전을 치르며 여전히 뛰어난 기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삼십삼 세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십오 세처럼 쌩쌩한 스피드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의 이적 이후 토트넘 팬들은 그의 빈자리를 깊게 느끼고 있습니다. LAFC 경기에서 손흥민은 교체 투입 후 페널티킥을 유도하는 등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그는 삼십 분 동안 이십 회 볼터치와 삼 회 슈팅을 기록했습니다. 팬들은 레비 회장에게 실망을 감추지 못하며 손흥민의 이적이 팀에 미친 영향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소니는 여전히 프리미어리그에서 통할 수 있는 선수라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토마스 프랑크 감독은 손흥민을 잔류시킬 수도 있다고 언급했지만 손흥민은 후보 역할을 감수할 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이는 그의 결단력을 보여줍니다. 토트넘 팬들은 소니를 보려고 MLS 게임까지 시청하며 아직도 그의 능력을 믿고 있습니다. 팬들은 손흥민의 이적이 불행한 결정이었다고 여깁니다.